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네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 월요일 새벽 큐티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말을 듣게 됩니다. 세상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말들을 듣게 되는데요. 어떻게 했더니 사업이 잘 되고 돈을 많이 벌게 되었더라. 어떻게 하니 부동산이 오르더라. 재테크가 잘 되었더라. 우리의 귀는 어느 말들에 잘 반응을 하던가요? 세상에서 이득을 보던 그런 말들이던가요? 아니면 믿음의 소리였던가요? 마음과 생각이 정욕에 사로잡히게 되면 믿음의 삶에는 관심이 없어지게 되는 것 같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을 빼앗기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빼앗기고 나면 어느새 소망으로 둔갑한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살아가게 되는 모습을 보고는 합니다. 결국에는 죄악 속에 살아가게 되더라는 거예요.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는 마음과 생각을 지키며 크리스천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마음과 생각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죄악된 세상에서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방법 두 가지. 첫 번째는 탐심을 버려야 합니다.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암논에게는 요나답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었는데요. 아주 간교하고 교활한 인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암논의 안색이 나날이 수척해지는 것을 보고 이유를 알려달라고 합니다. 이에 암논은 배다른 누이 다말을 사랑하고 있음을 요나답에게 실토합니다. 그러자 요나답은 묘안이 있다면서 그것을 암논에게 말해주게 되는데요. 요나답이 암논에게 알려준 대로 암논은 병든 채 하며 침상에 누워 있었습니다. 다말이 과자를 만들어 암논에게 가져다 줄 때 암논은 다말에게 침실로 들어오라고 유혹을 합니다. 먹여달라고 하면서 동침할 것을 요구하고요. 나중에는 다말을 억지로 범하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모습은 창세기에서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의 모습을 떠오르게 하는데요. 하나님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금하셨는데 뱀이 이것을 따먹도록 부추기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만들더라는 거예요. 이에 하와가 보니 선악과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다고 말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탐심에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게 됩니다. 죄의 유혹이 이렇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국 암논이 다말을 강제로 범하고 십오 절 이후에는 언제 다말을 사랑했냐는 듯이 그녀를 미워하고 쫓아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을 보면 암논이 말하는 사랑은 사랑으로 위장된 탐욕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탐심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게 되면 죄악의 길에 들어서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정욕을 따라 살아가라고 우리를 부추깁니다. 마치 요나답처럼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지라라고 유혹을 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상숭배는 다른 종교를 믿거나 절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 복과 성공을 위해 그것만을 쫓으며 사는 탐심의 삶을 우상숭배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탐심은 원하는 것을 얻게 되더라도 만족함이 없고 허탈한 공허만이 있습니다. 암논이 다말을 범하여 원하는 것을 이루었지만 나중에는 다말을 내쫓고 문을 걸어버리는 그러한 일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최후의 죽음이라는 비참한 결과를 맞게 됩니다. 세상의 만족은 만족으로 위장한 비참함이라는 것을 깨닫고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죄악된 세상에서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방법 두 번째, 유혹의 싹을 잘라야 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다말은 암논에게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어리석은 일을 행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거부의 의사를 단호하게 밝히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은 죄를 멀리해야 된다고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약혼하지 않은 처녀를 강제로 범하는 것은 율법이 엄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망각한 채 죄를 짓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암논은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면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라는 그 실존 안에 있지 않는다면 죄의 유혹에 빠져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죄를 이겨버리고 혼자 끙끙 앓다가 마귀가 틈을 타게 되면 순식간에 유혹 가운데 넘어가게 됩니다.
정욕과 쾌락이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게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유혹의 싹을 미리 잘라내야 합니다. 이것을 방치하다 보면 사단에게 틈을 주게 되는 겁니다. 루터는 이런 말을 합니다. 머리 위로 지나가는 새를 막을 수는 없으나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것을 막을 수는 있다. 하루에도 수백 번 우리의 머릿속에는 온갖 악한 생각이 들게 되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악한 생각이 생겨나는 것을 막을 수 없더라도 그것이 우리 마음에 머물면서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가 있습니다. 암논은 이복동생 다말에 대한 애정이 생겨났을 때 그 싹을 미리 잘라냈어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암논은 이 죄악된 생각이 둥지를 틀게 합니다. 나중에는요, 마음과 생각이 빼앗기고 나니까 병이 들 정도로 다말에 대한 마음이 커져버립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도 죄를 범함으로 비참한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어야 되고요, 말씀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특히 죄의 유혹이나 악한 생각이 났을 때는요, 그, 그때 바로 쫓아내야 됩니다. 악한 생각이나 악한 유혹들이 우리 마음의 자리에 둥지를 틀지 못하도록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고 무찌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